선택하시면 알약을 먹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알약을 드시는데 보면은 여기 이십팔 정 들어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우선은 열네 정을 먼저 꺼내서 전날 드실 거고 열, 나머지 열네 정은 당일날 아침에 드실 거예요.
네.
어.
네. 이- 선생님, 이거 알약을 선택한 거는 제가 잘 선택한 걸까요?
네. 요거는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해요.
음.
알약 넘기는 게 너무 힘든 사람이 있고, 가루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향이랑 맛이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요거는 본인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선택하기 나름인데, 물을 먹는 정도는 똑같아요.
아,
일 점 오 리터 이상 먹는 거는 똑같고, 뭐가 더 좋다 이런 건 없어요.
비용적으로도 혹시 차이가 좀 있나요?
네, 맞아요. 비용적으로도 차이가 조금 있어요.
어,
그래서 요거는 병원마다 좀 달라요, 비용은. 가루약은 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, 요거는 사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잘 알겠습니다. 제가 궁금한 거 몇 가지 또 여쭤보고 싶은데, 내시경 처음 해보니까 아플까 하는 걱정이 좀 되기는 해요.
네. 네네. 네네. 아, 그렇구나. 우선은 수면 내시경이라는 거는 마취랑 다르게 말 그대로 수면 상태예요.
네.
깊은 수면이.
음,
사람마다 피지컬마다도 다르고 이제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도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약을 이제는 어느 분은 조금 더 쓸 수도 있고 하는데, 그거는 이제는 기본적인 처음에 들어가는 약이 있고 그 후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중간에 좀 깨시는 것 같다. 그러면은 저희가 또 약 충분히 써서 편하게 봐주실 수 있도록 주무시게 해드려요. 그래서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음. 그럼 아픈 줄 하나도 모르고 받을 수 있겠네요.
네, 네. 다 끝나고 나서는 기억 못 하실 거예요.
음, 혹시 하는 중에 막 헛소리하고 그런 분들도 있죠?
<laughs> 네. 간혹 있긴 있어요. 막, 막, 에이씨 막 이러고, <laughs> 어, 막 아파요, 빼세요!
음, 아,
막 이러고 이러기도 해요.
아이고, 네네네.
무의식 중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예, 혹시라도 제 치부가 드러나면 잘 숨겨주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뭐, 음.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이 수면 내시경을 하면 이제 깨고 나서 일상생활 바로 하는데 또 문제는 없나요?
네. 음. 수면 내시경 한 날은 일상생활이 조금 힘들 수 있어요.
네.
내시경을 하고 나면 좀 어지러울 수 있고 낙상 위험이 조금 있거든요.
음, 그렇구나.
그래서 그날은 운전하시지 마시고 뭐 운동이나 사우나 같은 것도 다 자제하시고 집에서 되도록이면 쉬시는 게 좋으세요.
예. 음, 음. 말씀하신 대로 약을 다 먹었는데 제 얘기는 아니고 제가 아는 <laughs> 사람 얘기인데 평소에 좀 변비가 있는 사람이라면 변이 혹시 조금 남아있으면 그럼 또 검사를 받는데 문제가 좀 있을까요?
네네. 아, 맞아요. 네네네네. 네네. 네, 맞아요. 네. 네. 그쵸. 변이 남아있으면 검사가 어렵죠. <laughs> 그래서 보통은 저, 제가 변비가 좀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식이조절을 좀 더 일찍 시켜요.
아이고,
그래서 일반적으로 삼 일 전부터 식이조절을 하라고 하지만 그렇게 변비가 평소에 심하신 분들은 오 일 전부터 식이조절을 이제 권해드리고, 그리고 물도, 물도 좀 더 드셨으면, 드시면 더 좋을 거예요.
음, 음,
그렇게 하시고, 만약에 당일날 검사 도중에 진짜 실제로 잔변이 많이 남아있다 하시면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냥 끝내고 나올 수도 있고, 다시 날을 잡거나 아니면은 회복 후에 다시 약을 장정결제를 한 번 더 드시고 나서 좀 더 비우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음, 일단은 저의 입장에서는 나머지는 의료진들이 해주시니까 장을 비우는데 좀 집중을 많이 해야겠네요.
음. 네. 네. 네, 맞아요.
네.
제일 첫 번째가 장을 깨끗이 비우는 거예요. 음.
음,
그래야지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지거든요.
한 삼 일 정도 이렇게 하면 다이어트 효과도 있을 것 같아서, 예, 저는 열심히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강제 다이어트죠. <laughs> 전날에는 너무 식사를 거의 못 하시고 하니까.
<laughs> 네, 맞아요.
음, 맞아요.
네.
음,
참 변비는 없는데 변비 있는 사람처럼 또 나오겠구만 이거.
음, 음. 또, 또.
<laughs>